안녕하십니까. 오늘 책 소개 하루 10분 아빠의 대화법이라는 책을 들고 나왔습니다. 자, 책 두께는 한 이 정도 되고요. 예, 자, 아이하고 대화하고 힘든 하루 부모님들이 많을 텐데 이 책을 통해서 아이와 다정하게 하루 10분 정도 눈높이를 맞춰서 대화를 하다 보면은 아이에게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아빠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하면서 이 책을 가볍게 소개합니다. 하루 10분만 아이와 눈높이를 맞춰서 대화해 보기를 권합니다. 그러면 아이와 더욱더 소통할 수 있고 그 아이의 자존감을 높여줌으로써 대화의 주체로서 서로서로 주고받으면 좋은 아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작가는 설민이고요. 하루 10분 아빠의 대화법입니다. 자, 우리의 아버지들은 아직 수줍다. 그들은 다정하게 뺨을 부비며 말하는 법을 배운 적이 없었다. 그를 흉보던 그 모든 일들을 이제 내가 하고 있다. 신해철 아버지와 나 중이네요. 자, 지연이 소개 이렇게 있고 한번 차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와 관계 맺는 데 서툰 아빠들을 위한 책이라고 지연이가 말을 소개하고 있고, 1장에서는 아이와 어떤 대화를 나눌지 막막하다면 해가지고 아이의 일상에 거부감 없이 스며들기, 우리 가족만의 루틴을 만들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퇴근이 늦은 아빠의 아침 시간을 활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꽃말로 대화를 나누라고 되어 있습니다. 참 저도 늦게까지 야근이 할 때가 많고 아이의 얼굴을 못 보고 잘 때가 많은데 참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참 안타까운 게 현실입니다. 생각의 힘을 길러주는 질문에 대하 해가지고 하루 10분 하브루타를 준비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유대인의 방법이기도 한데 여러분들도 아이와 밥상머리 대화를 통해 가지고 더욱더 많은 대화를 할 수 있는 아빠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답이 뭔지 묻지 말고 생각이 뭔지를 물어보라고 되어 있군요. 아, 참 이게 답이 없는 세상에서 왜 답만 찾아서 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 가지 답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생각이 뭔지 물어보는 게 좋은 질문입니다. 자신만의 언어로 단어, 뜻, 설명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빠의 유쾌한 소통법 해가지고 화날 일은 줄고 용서할 일은 많아지는 그럴 수 있다 정신 해가지고 되어 있습니다. 2장에서는 자, 놀이를 통해 아이와 교감하고 싶다면 이라는 챕터인데요. 쉽고 재밌게 아이 대답 꺼내내기, 놀이 중 MC처럼 인터뷰를 진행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빠의 가치관을 효율적으로 전달하기, 메시지를 담은 이야기를 만들라고 되어 있고, 스마트폰을 창작 도구로 사용하기, 스마트폰의 건강한 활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속마음을 자연스럽게 끌어내기, 아이가 술술 말하게 하는 비결이라고 책의 제목이 있습니다. 아이의 관심 분야로 선생님의 역할 놀이 해가지고 가르치며 배우는 일일 선생님이 되어 있습니다. 일상에서 청각을 활용한 추억을 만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내적 성장을 도움을 주고 싶다면 해가지고 자제력과 문제 해결력을 키워주는 대화법을 해가지고 아빠의 고민을 상담하기, 망설이는 아이에게 용기를 주는 대화법을 해가지고 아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의 마음만 읽어줘도 문제가 해결된다 해가지고 숨은 동기를 읽어주라. 그리고 동식물을 키우며 생명의 소중함을 느끼라고 되어 있습니다. 삶과 죽음을 바라보며 대화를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 짧게 왔다가 짧게 살다가 가는 인생이죠. 사이좋은 부부의 모습을 보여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중요합니다. 엄마 아빠가 사이가 안 좋고 싸우고 있으면 애한테 그대로 갑니다. 항상 아이 앞에서는 다정다감하고 그리고 아이 안 보는 앞에서도 다정다감해야 되겠죠. 부모를 보면서 아이는 배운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빠의 소통법 3는 사고력과 판단력을 길러주는 신문기사로 대화를 하라고 되어 있네요. 자, 4장입니다. 화내지 않고 효과적으로 훈육을 하고 싶다면 아이를 혼내기 전에 생각해 봐야 할 것들은 옳은 말보다 관계가 먼저라고 합니다. 아이에게 화내는 순간 훈육은 끝나는 겁니다. 화내지 않고 훈육하는 법이 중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문제 상황을 푸는 만능키는 가마대 훈련 수련하기입니다. 감성 코칭, 아이 메시지, 대안행동 제시. 잘못을 지적하기보다는 자기 행동을 돌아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유적 이야기를 들려줘야 됩니다. 무심코 던진 부모의 말이 아이 가치관을 형성합니다. 항상 말을 할 때 짜증내거나 아이에게 상처 주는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되는데 인간이 참 쉽지가 않죠. 부모로 된 저로서도 욱하는 성질, 집어 던지고 싶은 성질 한두 번이 아니죠. 그래도 우리는 부모입니다. 자, 올바른 훈육을 위해 아이가 아닌 나에게 집중을 해야 합니다.
자, 민주적인 가정의 모습을 꿈꾼다면 아이와 함께 육아 규칙을 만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보고 대화하고 고쳐나가자. 아빠가 인정하면 아이도 인정한다. 부모를 통해 인정하는 법을 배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존중과 소통의 시스템, 가족회의의 마법이라고 되어 있어 가정에서 잔소리가 사라지는 비결은 가족회의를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다툼 주제 중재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품격 있는 토론의 장을 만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가족들끼리 무슨 주제를 가지고 토론하는 것이야말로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이의 노력을 인정하며 자신감을 살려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모에게 필요한 것은 기다림입니다. 자, 정보를 받고 예측하고 선택하고 책임하고 복귀의 과정을 통해서 아이에게 권한과 책임을 부여하라는 것입니다. 자, 6장입니다. 재미있는 여행, 의미 있는 하루로 만들고 싶다면 이라는 챕터로 되어 있는데 아이에게 동기만 줘도 자기 주도력이 강해진다고 합니다. 아이에게 역할과 임무를 주라고 합니다. 여행 갈 때 아이에게 집중하는 맞춤형 여행을 계획하라고 합니다. 아이를 집중해서 여행을 가게끔 해야지 아이가 대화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힐링하고 우리가 목적을 가지고 가는 것보다 아이가 그 여행을 통해서 집중하게 만들고 우리 가족의 알쓸 신잡을 찍기를 하고 있습니다. 승부욕 강한 아이에게 즐기는 법 알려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두가 즐기는 게임의 룰을 만들고 동네 탐험으로 관찰력과 호기심을 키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행 속 작은 여행. 자, 릴레이 대화일기로 하루를 매듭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경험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퀴즈와 낱말 퍼즐, 전지를 활용한 여행 후 활동. 자, 그리고 7장입니다. 성교육 어떻게 시작할지 막막하다면 되어 있습니다. 아이 의사를 물어보고 성교육은 시작입니다. 해가지고 싫어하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격적인 성교육의 발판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한데 가족 모두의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려운 성 관련 내용을 쉽게 풀어내려면 성교육 그림책을 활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경계선을 교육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 문제는 애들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죠. 아이들에게 찾아올 신체의 변화를 설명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임신과 생리, 몽정과 거침없는 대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빠의 유쾌한 소통법, 성에 대한 솔직한 대화를 나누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는 만큼 가능하다. 자, 8장 초등학생 자녀를 둔 아빠들의 궁금증 신문 십답입니다. 자, 이렇게 돼가지고 책이 있습니다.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일상 곳곳에서 대화의 기회가 소재가 넘쳐나고 스스로에게 두 가지 질문을 던져보라고 합니다. 아이와 어떤 대화를 나눌 것인가? 어떤 질문을 던질 것인가? 퇴근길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은 몰라보게 달라질 것입니다.
자, 2장에서 아이들의 노는 모습을 스포츠 중계하듯 모사하거나 중간중간 아이들 인터뷰를 진행하듯 아이들이 훨씬 신나게 놀이에 빠져들게 합니다. 놀이를 함께 참여하고 그 과정에 질문과 대화를 이끌어낸다면 아이들이 부담을 내려놓고 스스로 마음을 꺼내보일 것입니다. 놀이 과정 속에 약간의 장치만으로도 그 놀이 그 이상의 즐거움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3장 내적 성장에 도움을 주고 싶다면 가지고 아이들은 쉽게 유혹에 빠지고 실패와 실수를 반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부모의 반응이죠. 부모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에 따라 아이는 좌절과 두려움을 경험할 수도 있고 세상에 당당하게 맞설 힘과 용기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자, 화내지 않고 효과적으로 훈육을 하고 싶다면 아이를 훈육할 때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 훈육을 하고 있는 것인가? 화를 내고 있는 것인가? 화와 훈육은 엄연히 다릅니다. 약자를 손쉽게 제압하기 위한 수단으로 화라는 카드를 쓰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때입니다. 민주적인 가정의 모습을 꿈꾼다면 많은 부모들이 좋다고 하는 육아법과 공부법이 무엇인지 그 비결 찾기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나는 해법을 찾는 과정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가 보다 좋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여러 선택지를 주고 각각의 선택했을 때 예상되는 일이나 장단점을 알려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6장 재미있는 여행. 참 아이들과 떠나는 신나는 여행을 꿈꾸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아이들의 안전한 모험을 즐기게 합니다. 아이들은 부모라는 백그라운드, 다시 돌아올 안식처를 두고 모험을 하며 점점 자신의 세계를 넓혀가는 세계관을 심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자신을 믿고 사랑해주는 부모가 곁에 있다는 믿는 아이들이 세상으로 힘차게 탐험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성교육 어떻게 시작할지 막막하다면 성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털어놓을 수 있는 관계라면 그 어떤 이야기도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요? 난 그런 부모가 되고 싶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 관계가 되고 싶었다. 그러자면 노력이 필요했다. 마흔의 문턱에서 내 인생 첫 성교육은 그렇게 시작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초등학생 자녀들을 둔 아빠들의 궁금증 되어 있어 밝고 건강하게 자라주기만 바랐던 보육의 시기와 교육이 필요한 시기가 찾아오며 새로운 걱정이 시작됩니다. 학교 생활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학습 능력과 생활 습관은 어떻게 길러줘야 할지, 올바른 훈육 방법은 무엇일지, 각종 연구 결과와 현직 초등교사들의 자문을 토대로 제시된 신문 십답을 통해 고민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해가지고 초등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챕터가 책으로 엮어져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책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하루 10분 아이와 아빠가 어떻게 대화를 나눌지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을 읽어봄으로써 좀 더 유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자랑스러운 아빠로서, 부끄럽지 않은 아빠로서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